대통령 정책실장입니다.
네, 네.
네, 혐오 증오가 이제 실제 지금 디지털 시대에는 온라인상에서 제일 많이 이루어집니다.
네.
그래서 형법 조치와 더불어서 정보통신망법 같은데 EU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서비스법에 보면 플랫폼 사업자가 이 증오나 혐오 이런 표현들은 삭제 의무가 부과돼 있습니다. 그리고 삭제를 안 하면 굉장히 높은 매출 대비 이렇게 벌칙이 부과돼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방심위 규정 정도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법적 처벌 조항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 온라인의 그 플랫폼 사업자에 대한 삭제 의무 조항도 같이 병행 입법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좋은 생각이신 것 같네요. 그게 원래 이런 혐오 아니면 뭐 누군가의 명예훼손, 모욕 이런 거를 쓰는 건 당연히 배상 사유고 처벌 사유인데 이거를 포털이나 이런 데서 방치를 하면 그 방치한 포털도 배상 책임을 진다는 판례가 있어요. 내가 아주, 아주 오래전에 있던 판례인데. 근데 지금 거의 막 방치하고 있죠. 그래서 그건 삭제 의무 조항이 과징금 조항을 만들 필요가 있겠는데 그건 너무 심하죠. 특히 뭐 유튜브 이런 데 보면 정말 눈 뜨고 못 벌, 돈 벌겠다고 그런 짓들 하는데 하여튼 그것도 같이 검토를 한번 하시죠.
예, 법제처장입니다.
네.
네.
예, 그 법무부 보고 내용 중에서 그 혐오 대상을 출신 국가나 인종에 한정 1차적으로 얘기를 했고, 이제 종교 성장애의 경우에는 사회적 논의가 필요하다고 그랬는데, 종교의 경우에는 이미 특정 지역에서 이슬람 사원 앞에서 혐오 시위를 한 적이 있고 명백히 들어가야 됩니다. 모든 국가들이 이거 다 집어넣고 있고, 그 그러니까 성차별이나 성적 지향, 성별 이 부분도 지금 5개 광고물 관리에서 그 금지되는 내용, 광고물의 내용으로서 성차별적 내용이 이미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유럽 모든 국가들이 다 집어넣고 있습니다.
네. 네, 국제표준에 맞춰서 개정을 하시죠.
네, 성평등 가족부 장관입니다. 이 혐오 표현 처벌을 위한 형법 개정안으로 이 성평등 사회 실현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디지털 온라인에서의 어떤 차별 발언이 남녀 간에 더 그 갈등을 좀 부추기는 요소들도 많고 해서 법무부에서 진행하시는 형사법 개정 특별위원회에 좀 관련 부처도 함께 논의에 좀 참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중하는 뭘 하자 말을 해놓고 세워라 내워라 하거나 아니면 논쟁을 이유로 너무 시간이 지연되면 안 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뭐든지 결정이 되면 신속하게 진행하도록 좀 해주십시오. 네, 이제 인사처 발표하시죠.
네, 인사처 <clears throat> 발표드리겠습니다. 혐오 발언에 대한 대응 방안과 관련해서 인종, 민족, 국가, 지역 등에 대한 차별과 혐오는 공직자에게도 더욱 용납되기 어려운 행위입니다. 우리 사회의 혐오와 차별을 근절하는 데 있어서 공직사회가 적극적으로 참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와 관련하여 공직자의 임용 제한과 징계 측면에서 혐오 발언자에 대한 제재 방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법무부 등 관계 부처에서 그 혐오 발언 처벌 규정을 마련하면 이를 위반한 자에 대해서는 엄격히 공직 임용을 제한할 수 있도록 일반 범죄보다도 강화된 별도의 결격 사유를 넣어서 마련하려고 합니다.
아주 훌륭한 제안이신 것 같네요.
네네. 공무원이 재직 중에 혐오 발언을 하는 경우 처벌 규정을 두어서 임용 결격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당연 퇴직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또한 형사처벌 여부와 관계없이 혐오 발언을 한 공무원에 대해서는 그 경중을 따져서 징계를 통하여 엄중히 책임을 묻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공직사회의 혐오 발언에 대한 불관용의 원칙을 명확히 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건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무슨 어떤 기관장이 하얀 얼굴, 까만 얼굴 이런 소리 해가지고 이게 어쨌든 참 있을 수 없는 일을 하고도 멀쩡하게 살아있더라고요. 이건 뭐 특별히 더 논의가 필요하지 않을 것 같네요. 이것도 신속하게 추진하도록 하시죠.
네, 대통령님, 저 이건 관련해서 짧게 말씀드리면 이 인사혁신처에서 이 제재 강화 이 방안 이 대상에 국가인권위원회 위원장이나 위원들도 포함이 되는지 좀 확인 부탁드립니다.
네. 네. 그거 당연히 들어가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일반 공무원들은 국가 공무원은 직업 공무원이기 때문에 당연히 해당됩니다.
그거 해당되고, 산하 공공기관 뭐 저기 이런 데도 다 적용되죠.
네, 공공기관은 대부분 국가공무원법을 준용하고 있기 때문에
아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뭐 예를 들면 국가인권위 뭐 예를 들면 적십자회 뭐 이런 데는 어떻게 됩니까?
그거는 이제 네네.
당연히 같이 적용되게 해놔야죠.
그런데 정무직의 경우에는 국가공무원법 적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거는 별도로,
정무직.
네, 대통령 임용권에 해당되는 정무직들은 그냥 이게 혐오 발언을 했다는 사실만으로도 당연 퇴직이 되도록 그렇게 됩니다.
고맙습니다. 앞뒤가 안 맞는, 다 된다고 안 된다고?
된다고요. 혐오 발언을 했을 경우에 정무직의 경우 그 인사권자에 의해서 처리하면 되는 겁니다.
아니, 그건 인사권의 문제고, 그 자동으로 자격이 있냐 없냐.
네. 그건 경중에 따라서 판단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동으로 되는 건 아니라는 얘기죠.
네네, 그렇습니다.
예, 법제처장입니다. 그 관련해서 한 가지 말씀드리면 그 인사권 외에 인사조치 외에 지금 외국의 경우에는 혐오 발언을 한 기업이나 기관에 대해서 단체에 대해서 공공계약에서 배제하거나 아니면 보조금 지급을 그걸 제한하는 조치를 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좀 더 정리를 하십시오. 그러면 일단은 공무원은 자격 제한하는 거는 일단 하고, 근데 이게 범위를 어디까지 할 거냐. 보통 같은 기준으로 예를 들면 그 뭐 선거법 위반으로 자격이 제한되면 또 안 되는 건 주 일적으로 적용되잖아요.
네네.
그건 산하기관들도 안 되는 것 같던데 이것도 마찬가지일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네, 동일한 기준으로 하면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렇습니다. 네네.
네.
네, 요 사안에 대해서는 다른 의견이 없으시면은 요 안건은 원안대로 접수하겠습니다.